요건 하자예요, 하. 어, 실담어 하자입니다. 이 하라는 말은 어, 하늘이라는 뜻도 되고 바다라는 뜻도 되고 어, 그 다음에 이것을 임금이라고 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유물의 유적과 여기서 어, 그 글자가 어, 많이 이렇게 에, 발굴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어, 흑표 연구 자료다 해서 여기서 어, 제가 많은 것을 어, 발굴해가지고 여기서 문자를 해독해 놨습니다. 이 어원을 강의하다 보니까 아, 자연히 과거의 역사라는 게 중요한 것이 하다는 걸 느, 자꾸 느낍니다. 역사가 왜 중요하냐면은 역사적 사실도 중요하지만은 어원적으로 그게 뭐냐 하는 걸 알아야 되잖아요. 어원적으로 모르면은 역사가 해, 해석이 안 됩니다. 또 한 가지 에, 어, 재미난 걸 갖다 한번 어, 설명하겠습니다. 돌서편의 지구석이야. 음. 이게 이제 구멍이라는 뜻인데요. 지, 규, 석. 지규석이 뭐냐 이게. 이게 저 어, 고어에 나오는 말입니다. 어, 그런데 요걸 어, 지석이라고도 합니다. 이게 지석. 어, 짧은. 그 지석이 뭐냐면 어, 우리가 보면은 어, 옛날에 어른들이 그러잖아. 아, 이게 집구석 이게 뭐야? 어? 어째 이렇게 다 어질러 놓고 이렇게 정신없게 하냐? 얘들아, 이게 집구석이 뭐냐? 그런다고. 그 집구석, 집구석 그래서는 그냥 움집이나 이런데 에, 구석탱이를 갖다가 집구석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해야 돼. 이것이 상고 역사에 나오는 이게 궁전입니다. 어, 옛날엔 어, 상고시대는 이걸 궁전이라고 했어. 왜냐면 돌로다가 어, 깎아가지고 굴을 만들어가지고 그거 거기서 어, 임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 옛날에는 어, 캐번이라고도 하고 이것이 다름 아닌 팰리스라 이거야. 궁전이라 이거야. 그래서 집구석이란 말은 궁전이다 또는 동굴이라는 뜻입니다. 아이고 얘들아, 이게 집구석 이게 뭐냐 그러잖아. 바로 집구석이 지구석입니다.
어, 그러면, 어, 산스크리트로 집구석을 어떻게 쓰느냐면, 어, 지, 어, 구후, 구후는 구멍이고, 어, 석은 라자, 어, 어, 돌석자는, 어, 독이란 말도 있습니다. 도구, 어, 도가. 어, 그러면 지구, 어, 지구 도가라고도 할 수 있어요. 도가는 뭐냐면은 우리가 도가지라고 그러잖아요. 어, 도가지라고도 하고, 어, 하는데 그 돌말, 어, 돌이란 말, 독도라는 말이 이 도가지입니다. 어, 우리가 독도라고 그러잖아. 독도가 도가예요. 도가는 돌이랍니다. 저것을 갖다가 이제 발음해서 독, 독 그러잖아. 그게 독작, 그렇게. 어, 독작, 또 독작의 마을, 어, 어디 있냐면은, 어, 저, 어, 전라북도 군산에 독작의 마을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어, 독을 많이, 어, 아마 굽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독작의 마을이, 에, 다름 아닌 이 독과 관계가 있습니다. 집구석이에요, 이게. 집구석. 어, 집구석이 궁전이라는 뜻이에요. 어, 우리가 구멍이라고 그러잖아요. 어, 구멍. 그런데 이거 뭐 구멍이라고 또 이제 표준말로 했는데, 에, 이 구멍이란 말이 아니라 구멍이요. 어, 구멍이 뭐냐면 구후하고, 어, 묵이요, 묵가. 묵가가 이게 저 입이라는 뜻입니다. 입구. 그래서 요거는, 어, 구, 구멍, 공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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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자님이라 할 때 공자입니다, 이게. 어, 구무. 어, 그래서 묵인 묵고는 목구멍이요. 그래서 이거를 목이라고도 합니다. 목. 어, 아, 그 목이 좋네. 장사 목이 좋다고. 장사하는, 어, 거리에 어떤 입구에 있으면은, 야, 그, 목이 좋던데? 그러잖아. 입구다, 이게, entrance. 아, 뭐냐면은, 어, 또 한 가지. 어. 우리가 환인시, 환인시 하지만 이게, 어, 이게 환하다. 어. 이 환인시다 하면은 상고, 우리 동이족의 조상, 어, 임금님인데, 에, 이거를 이제 산스크리트 표현하면, 어, 환, 어, 어, 파 또는 판, 이나. 어, 이나가 어질 인자도 되고 사람 인자도 되고 어, 킹이라는 뜻입니다. 요거는 어, 발, 밝은 환자입니다. 밝을. 어, 환자, 밝을 환자. 어, 밝다는 게. 어, 그 이 밝을 환자는 뭐냐 하면은 어, 불을 피워가지고 환하게 밝은 것도 밝이지만은 어, 지혜가 있다 뜻입니다. 어, 지혜를 갖다가 어, 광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어, 지혜가 밝은 임금님을 갖다가 아, 환인시다 이렇게 어원적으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옛날에 환인시 나라를 우리는 어, 고구려라고 그러잖아요. 고, 어, 구려. 어. 원래는 고구리입니다. 이게. 어, 아름답다 할 때는 려지만은 나라를 말할 때는 고구리 또는 고리, 고리국, 어, 고, 고려가 아니라 고리국이야. 그런데 에, 이거 이명입니다. 구루라고도 합니다. 어, 뭐냐면은 어, 눈물 루자. 구루도 구려와 똑같은 이집니다. 어, 어, 그것을 고려의 별칭이다. 그러는데 옛날에 에, 구루, 고려 이것이 다름 아닌 판찰라입니다. 어, 판찰라스. 어, 판찰라스 어, 나라를 갖다가 어, 그 거기에 살던 족속을 꾸루라고 합니다. 꾸루. 음. 꾸루가 어딨냐 하면은 어, 히말라야산, 어, 내가 보면은 어, 파밀고원에서 저 밑으로 어, 어, 에베레스트 산 쪽으로 내려오면서 그 줄기를 갖다가 꾸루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 거기는 고산족이 사는 동네입니다. 꾸루라는 말의 근원은 고산족이다 그 말이에요. 높은 산에서 사는 어, 족속을 갖다가 꾸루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냐면 어, 꾸루가 어, 어디 그 됐냐면은 어, 꿀라야, 어, 꾸, 라, 아, 야 또는 꿀리야, 어, 꿀리야 이렇게 된 것이 나중에 코리아가 됐습니다. 그래서 꾸루는 어, 고산족을 말하는 건데 에, 어디 살아 그 사람? 그러면 아 산골 살아. 저쪽에 경주에서 한 오십 리 가면 거기 산골 있잖아. 그 산골 사람이요. 꼴이란 말이 꾸루요. 어, 산골 사람 하면은 꾸루입니다. 어, 그래서 어, 거기 사람들을 갖다가 꾸, 꾸루라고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우리가 보면은 이 판찰라에 대한 어, 얘기, 판의, 에, 요거 조금 더 설명할게요. 어, 판찰라스가 어, 판의 유지국이라고 한자로 이렇게 씁니다. 판의 에, 유지국. 어. 판의 유지국이 판의 산 아래, 판의 산 하에 있는 나라다. 판의 유지국은 판의 산 안에야 판찰라 마운틴 아래에 있는 나라가 판의 유지국이다. 이렇게 돼 있어. 그건 누구냐 하면은 어, 저 유명한 어, 이유립 선생, 이 이유립 선생의 에, 역사 총서 어, 일 권에 나옵니다. 백육십칠 페이지에 나옵니다. 이게 백육십칠 페이지에 에, 판의 유지국에 대한 어, 설명이 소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거기에 에, 신시 개천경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신시 개천경. 신시 개천경을 제가 어, 그 전에 영어로 번역한 어, 바가 있어서 이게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판찰라 방송도 어, 꾸루족에 에, 살던 고장을 판찰라라고 해서 판찰라 방송이고, 옥스퍼드 사전 이백구십사 페이지를 보시면은 저, 어, 자세한 설명이 있습니다. 음. 어, 그 다음에 우리가 보면은 어, 한자로 어, 서왕모 또는 서막. 어. 근데 서왕모 하니까 이게 여자왕으로 자꾸 생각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보면은 한자는 서왕모지만은 어, 내가 보면은 어, 옛날에 주나라 때도 어, 서왕모를 어, 방문하러 어, 서역으로 어, 간 사실이 있습니다. 어, 동의원류사에 다 나옵니다. 보면은. 그래서 서왕모 하면은 여자 임금으로 자꾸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자가 아닌 것 같아. 왜 그러냐 하면은 이거는 어, 산스크리트 서막입니다. 어, 서막입니다. 이 서라는 거는 어, 우수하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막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어, 일본의 막부 그러잖아요. 어, 일본에 이 정권을 가진 어, 정권을 갖다가 막부라고 그러는데, 서막은 아주 우수한 슈퍼, 어, 슈퍼, 어, kingdom, super kingdom으로 우리가 생각입니다. The super king of kingdom. 그래서 막이란 말은 어, 여기서 나옵니다. 막강한 어, 힘과 파워와 어, 웰스, 어, 재물을 가지고 어, 있는 나라.
아, 두 번째 뜻이 뭐냐면 어, 막이란 말은요, 북극성을 말합니다. 어, 막이라는 말은 북극성을 말해요. 어, 세 번째, 에, 막이란 말은 뭐냐 하면은 어, 북극성을 말하고 북두칠성을 말하고 어, 그 다음에 왕권을 말하고 어, 또 한 가지는 어, 다른 말로는 뭐냐면 어, 빠사라고 합니다. 빠사가 북극성이요. 그래서 빠사란 말이나 마가라는 말은 북극성을 가리키는 거예요. 에, 경주에 가면은 어, 경주 어, 역사 연구하는 어, 어르신네가 있는데 에, 고연우 선생이라고 있어요. 그런데 그분이 에, 내가 물어봤습니까? 이게 이제 산스크리트로 다 북극성을 빠사라고 하는데 이게 잘 맞습니까? 내가 물어보니까 옥스퍼드 사전엔 빠사 하면은 북극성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빠사하다면은 밝게 빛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 그러니까 어, 그 고연우 선생은 어, 역사를 연구하시는 분인데 에, 그 어, 해석하고 내가 본 해석이 에, 일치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빠사하다 하면은 바, 밝은 빛을 낸다. 두 번째 빠사하면은 북극성이다. 이렇게 에, 우리가 해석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막부와 관련해서 어, 우리가 뭐냐 하면은 어, 어, 음, 말갈족 그러잖아요.